다정가정한 사람 그런데 말이죠 <laughs> 세상에 이렇게 많은 챌린지가 있는데 이 제가 시작한 건아니 바다 바다 바제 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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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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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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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 그리고 그 어떠하리, 어떠하리 여기는 같이 떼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 어떠하리. 가겠습다 Let's go. 라이브 처음이지. 슈퍼 라이브, 라이브 처음이지. 공연 자체를 한 적이 없어.

재밌겠 오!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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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조다 이거 그 콘서트에서 무조건 해야 돼. 그럼! 대박! 2절 나올 줄 알았어. <laughs> 못 들었어, <laughs> 대박이다. <마마를> 못 들었어. <laughs> 대박. 대박, 대박. 어디 가? 준비하러 가야지. <laughs> 근데 이러고 가. 어우, 디테일. 어, 아 <웃음> <진짜>? <웃음> 아, 우리 석진, 디테일 어떡할 거야? 아, 안녕세요 네, 네아 아, 너무 좋았어. 아, 너무 좋다.